자, 이거 x를 한번 구해보라고 해서 방정식을 풀래. 진짜 오랜만에 나온 유형이다, 맞지? 방정식을 풀래. 맨날 지금까지는 근의 개수, 근의 조건 이런 거 물어보다가 방정식을 풀란다. 풀자. 근데 당연히 x가, 우리가 구하려는 x가 지수에 있네. 끌어내려야 되지? 끌어내리자. 끌어내려야 되니까 뭐 해야 돼? 로그 걸자. 양변에 로그 걸면 바로 여기까지 그냥 암산할게. 로그 3 그리고 로그 5x 곱하기 로그 5 여기까지 오는 것 같아. 그러면은 봐봐. 이게 해를 구하려면은 x끼리 당연히 모아야 되겠지. 그러니까 x끼리 모으기 위해서 난 x를 한쪽으로 볼 거야. 그래서 얘를 일단 로그 3 더하기 로그 x, 이 거추장스러우니까 로그 3은 이렇게 써주고, 얘도 로그 5 플러스 로그 x는 로그 5 이렇게 해주고, 그럼 얘랑 이렇게 분배해주면 로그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3 곱하기 로그 x는 로그 5의 제곱 더하기 로그 5 곱하기 로그 x가 되겠네. X끼리 모아야 되는 거니 넘기는 거지. 얘도 이제 좌변으로 넘기고. 그러면은 얘를 넘기면 합차 공식 되지. 그래서 뭐 합차 공식 한번 써볼까? 이렇게 알맹이끼리 빼고 알맹이끼리 한번 더 해보자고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로그 x로 묶을까? 로그 x로 묶으면 로그 5 마이너스 로그 3이 돼서 그러니까 얘랑 얘랑 보이네. 약분되는 게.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이 남겠지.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로그 15가 되겠고, 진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얘가 로그 x가 되는 거고, 이 마이너스 1을 뒤로 넘기자. 로그 15분의 1이 로그 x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x는 15분의 1 해가지고 정답이 나오겠네. 뭐야, 간단한 연산이잖아.